네이버 직원들의 상반기 평균 급여가 일억 원으로 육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남성 직원만 놓고 보면 처음으로 일억 원을 넘겼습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시스템에 따르면 네이버의 올해 상반기 직원 일 인당 평균 급여액은 약 구천이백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남성 직원의 평균 급여는 일억 백만 원으로 사상 처음 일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 평균 팔천삼백만 원에서 불과 일 년 만에 이천만 원 가까이 상승한 수치입니다. 여성 직원의 평균 급여도 지난해 육천오백만 원에서 올해 칠천팔백만 원으로 크게 올랐습니다. 이번 집계에서는 알에스유와 스톡옵션 행사 차익이 포함됐지만 실제 수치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같은 업계 카카오는 상반기 직원 평균 급여가 오천팔백만 원, 남성은 육천사백만 원, 여성은 사천구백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네이버 관계자는 상반기에는 성과급이 포함돼 급여가 상대적으로 높게 잡힌다며 실제로 연초에 전년도 실적에 따른 성과금을 연봉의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지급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이티 대기업들의 인재 확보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성과급을 포함한 고액 연봉 체계가 앞으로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